속초 외옹치항에서 출발해갖고 바로 이제 넘어 양양군으로 넘어와서 양양군 첫 항구 물치항, 그 유명한 물치항으로 넘어왔습니다. 곧 물치항으로 들어갈 겁니다. 자, 물치항은 여기 이제 주른 입구에 화장실이 딱 있습니다. 물치항 임시항 그래서 이천구월 십삼일부터 영업. 영업하네? 네, 저희들이 저쪽에서, 저쪽에서 넘어왔습니다. 저 길 따라 들어와서 바로 우회전하고 이제 물치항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기 보이죠? 저희들이 외옹치항 앞에 외용치항이 보입니다. 물치항은 한적합니다. 여기가 주차장이 널널하고요. 여기가 화장실입니다. 예. 꽃게 화장실, 장애자 화장실도 있고 남녀 화장실이 있고, 차박 캠핑 이용객 공연, 음, 차박 캠핑 이용객 음식 금지. 근데 뭐 차박 캠핑 방, 그, 금지는 안 하네요. 자, 여기 또 주차장이 또 있죠. 여기 이제 여기는 캠핑 카라반도 여기는 이제 황금 연어 공원입니다.
있고.
황금 연어 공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좀 한적하게, 그래서 캠핑족이 많네요. 캠핑은 여기서 하면, 여기 이제 충, 충전소도 있고 전기차 충전, 화장실은 아마 따로 없는 모양입니다. 여기는 이쪽은 제가 처음 들어왔거든요. 어, 충전, 전기차 충전이 많죠. 많고, 여기는 캠핑카 많네요. 음, 캠핑하려면 일로 옮겨서 하면 되겠네. 카라반 이렇게 많아? 카라반이 이렇게 많아? 여기도 카라반, 저기도 카라반.
여기는 카라반만 많이 있고, 여기도 뒤에 바위는 바로 여기는 바다가 바로 있죠. 황금 연어가 저기 있네요. 통상. 여기 이제 남대천 연어가 유명하죠. 이쪽에는 기 민물하고 바닷물이 합쳐지는 지역이라 이게 이제 캠핑카입니다. 여기 보면 공원주차장 내 불법행위 금지, 주차장 내 야영취사, 불을 피우는 행위는 위반이다. 장기 고정주차 하지 마라. 뭐 장기 고정주차를 안 하면 되고, 야영취사, 그건 뭐 텐트는 또 못 치게 돼 있네. 근데 뭐, 어, 야영만 안 하는 거 되고 캠핑카는 관계 없네요. 그러니까 캠핑카 있네. 아, 이거 잘 돼 있습니다. 여기 뭐 주차면이 엄청 많죠. 어, 여기 이제 남대천이 이런 민물하고 바닷물하고 합쳐지는 기수지역입니다. 이제 설악산이 양양군에 주로 돼 있죠. 설악산이 옛날에 사십 년 전 이럴 때도 그때는 손님이 엄청 많고 그랬는데 지금 다 망했죠. 설악산 호텔도 다 폐, 폐가 돼가다 문 닫아서 그냥 폐가 돼 있고. 자, 여기가 이제 어, 이 강가로 내려가는 길이 일로 나 있네요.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렇게. 이거 다 우리가 지나온 다리 밑으로 연결되어 있죠. 아, 여기 계속 길이 연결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요거는 이제 여기 뭐 남대천 쪽이 연어가 알로 알락해서 올라오는 그런 강이죠, 남대천. 저기는 이제 그물을 치고 어부들이 어업 활동을 하는, 하는 건지 <laughs> 낚시를 하는 건지 사람은 업, 어업 활동하는 것 같네요. 배 두 대가 날아다니는 거 보니까. 아, 여기가 더 좋네. 여기는 완전 캠핑 하도록 돼 있구만. 황금, 황금 연어 공원 여기는 어, 캠핑하기가 좋게 돼 있습니다. 여기는 아예 캠핑장으로는 멋지네.
뭐야, 국밥이 있네, 국밥이.
예? 근데 저걸 저거 하지 말라, 저거는 어디서 갖다 놨나 모르겠네. 저, 저렇게 하지 마라 해놨거든? 고정으로. 어, 인산철 배터리 이런 거 하는데 근데서 이거 해놨네. 배터리 선전해놓고, 에?
어?
이거는, 이거, 이것도 지금, 이거, 알바끼 한 같아, 이거. 어? 알바끼 해놓은 거지, 이거. 딱 고여놨네. 저것도 알바끼. 장기 주차하지 말란데. 여기는 높, 높하고 낚시를 못 하겠네.
어.
이렇게 나, 텐트도 봐라. 이거 알바끼잖아요. 완전히 봐.
기가 막히게 해놨네.
이 카페지, 이거.
어?
저는 카페입니다. 카페. 여기. 자, 바다 한번 봅시다. 여기는 이제 바다를 펜스를 치나고, 어, 원투 낚시나 이런 거는 하기 곤란하게 되어 있네. 일 층에 카페야?
일 층, 이 층 다 가봐.
어, 일, 이 층 다 카페.
어.
이 층도 카페, 일 층도 카페.
여름에는 여기 나와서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막.
이쪽에 뭐 공사하나 봐. 이쪽에 입구 아닌가? 아, 이거 옮겼구나. 삼백 미터 옮기고 여긴 철거하네, 철거. 옛날 센터는 철거 중이래, 철거. 뭐 그럼 활어센터가 지금 뭐 멀리 갔으니까 이리, 이리 자리가 남는구나, 이렇게.
음.
활어센터가 삼백 미터 옮겨왔으니까 지금 주차장이 이렇게 널널한 게 지금. 자, 바다 한번 보고 갑시다. 아, 여기는 파도가 세니까 앞에 다 테트라 해놓고, 아유, 동해 바다가 좋군요. 자, 갑시다.
저희들이 이제 원래는 이 물치항에서 어, 일박을 하려고 이제 계획을 세웠는데, 회센터 때문에는 뭐 이게 못 있는 건 아니고, 지금 회센터 철거한다고 지금 소리가 쿵쿵 나고 있고, 그리고 여기 주차장 널, 널널하고 화장실 좋고, 지금 여기 또 공공 와이파이까지 또 되는 곳입니다. 그러니까 다 좋은데 낚시는 할 수 없어요. 낚시는 펜스가 이렇게 높게 쳐져 있어서 원투 낚시를 할 수도 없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갈 수도 없고, 여기 좀 아쉽네요. 이 계단을 만들어 갖고 밑으로 내려가도록 만드는데 파도, 파도가 세니까 테트라포트를, 테트라포트를 앞에 이 펜스 밑으로 쫙 쳐놨어요. 저 멀리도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파도가 위험하다 그래서 아마 밑에 출입을 못하게 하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아쉽지만은 이제 다시 또 밑으로 계속 어, 강릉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양양군 소재 후진항에, 어, 후진항 바로 옆에 후진, 어, 활어, 어, 활어센터라고 있어요. 활어센터. 거기에 이제 주차장도 넓고 화장실도 좋고 그래서 일단 여기 들어왔습니다. 저 위에 속초 쪽에서 내려와서 이렇게 이제 오른쪽 들으시면, 근데 이제, 어, 사실은 이제 북쪽에서 내려오면 이제 왼쪽이죠, 바다가. 근데 여기 이제 들어오실 때는 내려오시다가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그, 그 굴다리 밑으로 들어와서 이제 이 후진 활어센터 앞에 여기 들어오시면 뭐 저쪽에도 다 주차장이고, 지금 제가 서 있는 곳도 주차장, 그리고 화장실, 이제 낚시는 뭐 앞에 내항에서 즐길 수 있을 거고, 그 이쪽에 보면 전부 이제 카라반이고 뭐 그렇습니다. 저도 카라반 잔뜩 대놨죠. 여기도 물도 지금 차를 그냥 길게 됐습니다. 뭐 다들 배 대놓고 카라반 대놓고 다 카라반입니다. 여기는 이제 어 아까 그 표지판도 보니까 저기 이제 어민들 그 활동하는 시설에만 캠핑카에 주차하지 말라고 표시해뒀지, 이 자체는 그냥 통제 없습니다. 아주 이런 곳이 좋습니다. 놀기가 좋습니다. 이제 캠낚지로는 안성맞춤이죠. 지금 아까 그 물치항도 캠낚하기는 좋은데 낚시하기가, 캠핑은 좋은데 낚시하기가 조금 불편한 것 같아서 제가 더 내려왔는데, 또 이제 그 물치 화로센터에서 조금 더 내려오면 그 강현면 소재지, 저희들이 거기서 농협 쇼핑을 하고 왔는데 그 앞에도 바로 물치해변, 거기도 잘 돼 있습니다. 큰 길가로 일쭉하게 주차장, 주차장이 있고 화장실 있고, 이제 그런 건 통과를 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저 방송을 보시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아주 자리가 좋네요. 평평한 게. 자, 여기 이제 낚시할 수 있는 장소를 한번 볼게요. 지금 저기도 지금 항구공사라고 있죠. 자, 항구, 항구 방파제 확장 공사입니다. 그죠? 흰 등대를, 흰 등대가 없는데 만드는군요. 딱 돌아가는 거 봐서는 빨간 등대 있고 흰 등대를 이제 방파제를 키우는 거죠. 자, 여기는 이제 모래가 있고, 이거 봐, 딱 그래서 모래가 바깥에 많으면 요 밑에도 모래가 있다 하는 소리고, 어, 모래밭이죠. 그러면 모래밭은 이제 여름에 한겨울 아니면 뭐 보리멸, 저 경상북도는 보리멸, 또 뭐 이 강원도 쪽에는 도다리, 가자미 이런 종류가 많이 나오죠. 여기 지금 물이 지금 공사하니까 아마 물 색깔이 좀 보이죠.
음. 이렇게
이게 이제 공사 저 모래 왔다 갔다 하니까.
공사차가 계속 들어오네.
네, 지금 이제 공사 차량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이제 그거는 뭐 이쪽에, 이쪽에서는 시끄러우니까 피하고 저쪽에서 하면 되겠네. 일단 이제 도착했으니까 미리 해, 해 좋을 때 제가 차 키 잠갔나? 음. 한 바퀴 돌아보고 정착을 하겠습니다. 뭐 첫째, 캠핑 캠낚 하시려면 차, 차를 세우고 큰 통제를 안 받아야 좋고, 그 다음에는 화장실이 있어야 좋고, 그 다음에는 이제 짬낚이라도 잠시 낚시를 즐길 수 있으면 좋죠. 그 이제 화장실이 여기 쪽에 있으니까, 어? 어. 여기 있으니까 이제 이쪽에서 캠핑 하셔도 좋고, 뒤에서 하셔도 좋고. 나 여기 뭐 지금은 장사가 잘 안 되니까 화로센터는 가는 곳마다 이렇게 손님이 없습니다. 어제 그 외 옹치 화로센터 거기만 사람이 많지 않아도 문 열어놓고 다 영업을 하고 있었죠. 여기 보면 이제 어민들이 조필수 공간입니다. 차박이나 캠핑 이것은 여기서 하지 말라는 소리입니다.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막 차 대놓고 낚시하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제 그걸 미리 방지하는 차원에서 써붙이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뭐 이런 거 이제 어민들 이런 거 안 놀 때는 여름에 이 안에서도 그냥 차박하고 이랬습니다. 그때는 뭐 통제도 안 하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뭐 비슷 가는 곳마다 비슷하지만 요즘 좀 지저분하죠. 정리를 잘 안, 안 돼, 정리가 잘 안 돼 있습니다. 음. 뭐 겨울은 춥, 춥습니다. 이제는 그늘에 들으면 바로 춥죠. 이제 양양이 지금 저희들은 오늘 이제 여기 들어와서 일박 하면 양양서는 이번 여행에서 첫 박이 되겠죠. 양양이 이제 항구는 여러 개 있어도 캠낚하기 적합한 곳이 많지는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입판장이가 뭔가 뭐 또 높게 돼 있네. 아, 여기 입판장에 그 고기를 어디 갖고 와서 여기 넣나 봐. 조심해, 조심해요. 여기는 이제 고기를, 고기를 보관하는 데 있네, 보관하는 데. 물칸이에요, 물칸. 여기서 이제, 어, 여기는 주로 고기를 모아, 모아두고 또 팔고 이러나 보네. 여기 다 그런 곳이네. 여기 또 무슨 고기예요?
방어, 방어.
그죠. 자, 여기 이제 양식장에서, 어, 이거, 이게 자연산 같기도 하고, 큰 거는.
도다리.
이제, 아, 이제 이거는, 내가 볼 때 여기는, 이거는 뭐야, 방어야, 뭐야.
여기는 숭어.
숭, 숭어, <laughs> 숭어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제 고,
저 멍게.
여기서 양식을 하는 건 아니죠, 그냥. 근데 싣고 와서, 어? 내리고 하는 거 보고, 여기서 모아서 또 팔고 하는 곳인 것 같아요. 이쪽에는 낚시해야 되겠네요. 아, 또 햇빛이 오네, 요 멋지네요. 아유, 요 아주, 아유, 요 밑에서 낚시하다 떨어지면 큰일 나겠네. 저쪽에 공사하니까 그지 물이. 근데 오히려 고기 낚기는 좋을 수가 있어. 아, 여기 뭐, 여기 멋지네, 아주 캠핑하기가. 차도로 된대, 그지? 여기 낚시 많이 했나봐, 여기 찌꺼기 보니까. 여기 낚시터네, 찌꺼기 보니까. 여기 이제 화장실이 멀었어. 낚시만 여기서 하면 되네. 요, 요, 이제 이건 다 통과해요. 석축 보세요. 낚시하러 들어갈 수 있게 딱 돼 있잖아. 모래, 모래가 지금 내가 볼 때 공사하니까, 공사하니까 퇴적이 된 것 같아, 퇴적이. 이제 저 끝까지 와서 하면, 하면 할 수 있겠네, 끝까지 가서. 석축 끄트머리.
다 방파제 낚시를 했기 때문에 쓰레기.
그러니까 이거 올라갑시다.
이 보세요. 이거 전부 다 이거 뭐, 현지꾼들, 그 현지꾼들, 응? 현지꾼이라지 누가 이래. 그러니까 활어센터 얘네들이 장사가 잘 돼야 일반 국민들도 경기가 좋다는 뜻인데, 일반 국민들이 경기가 안 좋으면 활어센터도 힘들고, 여기 이제 차, 들어온 입구, 주차장에서 들어온 입구는 막혀가 있죠. 통제를 합니다. 여기는 이제 갯바위가 완전히 여름에 수영복 입고 들어가면 이제 어 뭘 해산물 채취도 가능하고. 자, 방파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양양군 후진항 방파제입니다. 뭐 여기는 이제 항상 동해안은 입구는 파도가 많이 치니까 가는 데마다 어수선합니다. 이거 뭐 수족관이 이까지 올라와 있어. <laughs> 아이고 뭐다. 근데 여기는 이제 파도가 그래도 적은 모양이죠. 방파제가 그렇게 높지 않고 여기는 다 예전처럼 평평하게 낚시할 수 있게끔 다 되어 있는데, 이쪽에는 좀 이제 아, 파도 떨어져 파진 거 보세요. 아, 이거는 이제 어, 외항 방파제는 낚시 통제를 안 할 때 대비해서 또 저희 시청자님이나 구독자님들 중에서 어, 전문 낚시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안쪽에 들어, 들어갈수록 낚시가 불편하게 되어 있죠. 방파제가, 아, 테, 테트라포트가 삐쭉삐쭉하게 <laughs> 솟아있죠.
뭐 예전에 다 저희들도 요런 데서 다 했습니다. 요런 데. 오늘 날씨가 포근하니까. 자, 여기서 또 역광인데요. 여기서 화로의 센터 쪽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외옹치, 그죠? 이 터머리 끝이 지금 외옹치 그 도는 쪽이네.
아, 저기, 저기.
음, 그 리조트 같은 거.
응, 맞아. 야,
<laughs> 쭉 타고 오시면서 좋은 장소로 들어오시면, 방파제가 이제 비교적 짧고요. 아, 우리가 좀 십오 박 정도 했는데요. 오늘이 제일 방파제 위에 따뜻하네. 바람이 막 엄청 무거워서 숨도 못 쉴 정도였는데 오늘은 정말 포근하고요. 이제 이럴 때는 참 낚시, 그러게 낚시하잖아요. 저기 빨간 등대 낚시하시는 거 보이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는 확실히 부실공사네. 전체가 홈이 다 파졌어. <laughs>
앞에가 비어있네.
방파제가 간혹마다 맨질맨질 해야지. 이게 뭐예요, 이거? 완전히 곰보네, 곰보. 아, 끝발이는 낚시를 합니다. 또 방파제 위로 홈 생긴 또 처음 보네.
어우, 낚시하신 분이
여러 분 계시네. 아, 여기는 내항 쪽으로. 내항 쪽으로 원투. 예. 내항 원투. 뭐 나옵니까? 안 나? 여기 이제, 여기도 다 모래로 형성이 되어 있잖아요, 바다가. 그래도 고기는 나오고, 묻으면.
음, 여기 이제 아까 저기서 걸어 들어오면 요, 여기서 낚시해야 돼요. 여기서. 아, 이게 이제 빨간 등대 끝발입니다. 끝발이. 끝발이에 낚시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음, 여기는 테트라포트가 상당히 삐죽삐죽하게 위험하게 되어 있죠. 여기는 낚시하시는. 여기도 낚시를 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어이구, 파도. <laughs> 자, 나갑시다. 이제 여기까지 돌아보고 나가겠습니다. 역시 날씨가 포근하니까 낚시하는 분도 계시고. 왜 후진항 활어센터, 어, 본의 아니게 여기서 삼박을 했습니다. 비가 오는 바람에. 이제 오늘 보니까 벌써 우리 온 나라하고 다르게 저 멀리 보면 그날 차 한 대도 없었는데 캠핑카 두 대 서 있고 또 텐트도 하나 있고 쭉 이제 차들도 많습니다. 지금 차들 전반적으로 어 기존에 이제 이거 지금 캠핑카들이 있고 또 카라반이, 카라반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지금 여기도 카라반이 쭉 세대가 서 있는데 이거는 매장에서 갖다 놨는지, 근데 하여튼 카라반이 많습니다. 시원한 카라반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삼 일 동안 비도 오고 그래서 낚시도 못하고 오늘은 이제 삼 일 만에 날씨가 딱 맑아졌습니다. 이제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후진항 활어센터 저 보이고 있는 고, 거기 조금 더 남, 남쪽으로 연결된 여기 해변이 설악해변이고 설악해수욕장입니다. 그 여기 이제, 어, 설악해수욕장 또 주차장이에요. 근데 아까 우리가 멈췄던, 머물렀던 그 주차장하고 거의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그러나 이제 여기는 따로 해수욕장이니까 이제 해수욕장 화장실이 또 있고 여기 해변이 있습니다. 이제 해변이 저쪽에 이제 들어오는 입구인데 거기서 나와서 약간 남쪽으로 한 일 점 몇 킬로 내려오면 바로 이제 어, 설악해변 들어오는, 음, 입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여기도, 어, 같이, 어, 후진항하고 연결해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